일 장입니다. 다리오 왕 제이 년 여섯째 달 곧 그달 초하루에 여호와의 말씀이 선지자 학개로 말미암아 스알디엘의 아들 유다 총독 스룹바벨과 여호사닥의 아들 대제사장 여호수아에게 임하니라. 이르시되,
만군의 여호와가 이같이 말하노라. 이 백성이 말하기를 여호와의 성을 건축하였거니와 이르지 아니하였느냐.
여호와의 말씀이 선지자 학개에게 임하여 이르시되,
이 성을 너희가 이렇게 이 집에 거주하는 것을 보았느냐.
그러므로 이제 만군의 여호와가 이같이 말하노니 너희는 너희의 행위를 살필지니라.
너희가 수확이 적으며 먹을지라도 배부르지 못하며 마실지라도 흡족하지 못하며 입어도 따뜻하지 못하며 일꾼이 삯을 받아도 그것을 통으로 짐 정도이며
만군의 여호와가 말하노니 너희는 자기의 행위를 살필지니라.
너희는 산에 올라가서 나무를 가져다가 성전을 건축하라. 그리하면 내가 그것으로 말미암아 기뻐하고 또 영화를 얻으리라. 여호와가 말하였느니라.
너희가 많은 것을 바랐으나 도리어 적었고 너희가 그것을 집으로 가져갔으나 내가 풀어버렸느니라. 나 만군의 여호와가 말하노라. 이것이 무슨 까닭이냐. 내 집은 황폐하였으되 너희는 각각 자기의 집을 짓기 위하여 빨랐음이라.
하늘이 이슬을 그쳤고 땅이 곡물을 그쳤으며
내가 이 땅과 산과 곡물과 새 포도주와 기름과 땅의 모든 소산과 사람과 가축과 손으로 수고하는 모든 일에 한재를 들게 하였느니라.
스알디엘의 아들 스룹바벨과 여호사닥의 아들 대제사장 여호수아와 남은 모든 백성이 그들의 하나님 여호와의 목소리와 선지자 학개의 말을 들었으니 이는 그들의 하나님 여호와께서 그들을 보내셨음이라. 백성이 다 여호와를 경외하매
그때 여호와의 사자 학개가 여호와의 위임을 받아 백성에게 말하여 이르되 여호와가 말하노니 내가 너희와 함께 하노라 하니라.
여호와께서 스알디엘의 아들 유다 총독 스룹바벨의 마음과 여호사닥의 아들 대제사장 여호수아의 마음과 남은 모든 백성의 마음을 감동시키시매 그들이 와서 만군의 여호와 그들의 하나님의 전 공사를 하였으니.
그때는 다리오 왕 제이 년 여섯째 달 이십사 일이었더라. 아멘. 남유다가 어느 나라에 망했죠? 바벨론에게 망했습니다. 근데 그 바벨론 제국도 나중에 바사 제국에 의해서 망하게 됩니다. 그리고 바사 왕 고레스라는 사람이 칙령을 내려서 유다 포로를 다 돌아가게 만듭니다. 지금 배경은 이 바사 시대입니다.
세계사로 보면 페르시아라고 하죠. 이 바사왕, 오늘 본문에 보면 다리오 왕, 다리오가 바사왕인데요. 바사왕 다리오 왕 제이 년에 라고 시작을 하고 있죠. 그러니까 유다 백성들이 이제 포로에서 돌아온 상태입니다. 돌아오자마자 이 년 만에 성전 건축을 시작하는데요. 기초를 놓게 됩니다. 성전 건축 기초를 놓고 곧바로 성전 건축의 방, 방해자들로부터 방해를 받아가지고 또 바사 나라에 편지도 보내고 그 방해자들이 지금 이들이 반역하고자 한다, 뭐 이런 것들로 인해 가지고 결국은 성전 건축이 중단이 되고 세월이 이십 년 가까이 흐릅니다. 바로 그때가 다리오 왕 제이 년이 되겠습니다. 이 학개서는요, 여러분이 집에 가셔서 에스라 사 장, 오 장 그 부분을 읽어보시면 자세하게 나와 있습니다. 성전 건축을 방해했고 학개가 다시 성전을 지으라고 하나님의 말씀을 전했다라는 것까지 자세하게 그렇게 기록이 되어 있습니다. 그럼 짓다만 건물 보셨죠? 얼마나 흉물스러운지 아십니까? 아, 이 성전이 뭐 기초만 나왔으니까 크게 흉물스럽진 않았지만 그래도 짓다만 성전 그 참 보기 흉했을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이십 년 가까이 그렇게 방치되어 있는 성전을 다시 지으라고 학개와 또 스가랴 선지자를 통해서 유다 백성들에게 하나님께서 말씀하시고 있는데요. 어, 이 학개가 하나님의 말씀을 받아서 유다 백성들에게 그 말씀을 그대로 전하게 됩니다. 하나님께서 뭐라고 말씀하시는가 하면 사 절을 한번 볼까요? 사 절을 보시면 같이 한번 읽겠습니다. 시작. 이 성전이 황폐하였거늘 너희가 이때 판벽한 집에 거주하는 것이 옳으냐. 성전은 폐허로 방치해놓고 너희는 지붕 잘 덮어놓고 집 아주 잘 벽도 잘 꾸며져 있는 그런 집에 거주하는 것이 옳으냐라고 말씀하시면서 오늘 일 장에서 하나님은 두 번이나 너희는 너희의 행위를 살필지니라, 오 절에도 그렇고요, 칠 절에도 그렇고요, 너희는 너희의 행위를 살필지니라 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뭐라고 말씀하시는가 하면 구 절을 한번 읽어보십시다. 뭐 대표적으로 다 읽지는 못하니까 구 절 말씀 같이 한번 읽겠습니다. 시작. 너희가 많은 것을 팔았으나 도리어 적었고 너희가 그것을 집으로 가져갔으나 내가 풀어버렸느니라. 나 만군의 여호와가 말하노라. 이것이 무슨 까닭이냐. 내 집은 황폐하였으되 너희는 각각 자기의 집을 짓기 위하여 발랐음이라. 그 육 절도 그렇고요. <clears throat> 또 십 절도 그렇고요. 많이 뿌렸는데 수확이 적었고 또 먹어도 배부르지 못했고 마셔도 흡족하지 못했고 돈을 벌었는데 일꾼이 삭스를 받았는데 구멍 뚫린 전대에 넣은 격이 되어서 돈이 다 빠져나가 버렸고 땅과 산과 포도나무와 그 모든 소산에 하나님께서는 그 소산을 그치게 하셨으며 수고하는 모든 일, 가축과 너희들이 하는 손으로 수고하는 모든 일에 가뭄이 들게 하였다. 하나님께서 풀어버리셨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이것을 잘 너희들 한번 살펴보아라. 왜 그러겠는가? 하나님의 성전은 방치해두고 너희들이, 너희들의 집에는 빨랐고 너희들이 하는 그 모든 수고가 결국은 하나님의 성전을 방치한 결과로 이렇게 하나님께서 풀어버리신 것이다 라고 하나님께서 말씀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이 당시 성전은 지금의 교회와는 비교할 수 없습니다. 성전은 단 하나였고 예수 그리스도가 오시기 전이었기 때문에 성전 그 자체가 곧 하나님과 거의 맞먹는 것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그런 성전이 방치되어 있었으니 하나님께서 복을 이 백성들에게 주실 수가 없죠. 어, 그런 것을 말씀하고 있습니다. 오늘날 교회 건물, 뭐 사실 우리 몸이 성전이고 또 예수님 자신이 성전이라고 말씀하셨기 때문에 교회 건물이 뭐 중요하지 않다라고 생각하는 사람들이 많은 것 같아요. 교회는 별거 아니다. 에, 그렇게만은 또 볼 수 없는 것 같아요. 가끔 제가 여기 목회하다 보니까 가끔 이사 가시면서 또는 자기 집에 새로운 물건을 들이면서 헌거를 교회에 갖다 주신 분들이 있더라고요. 그건 좀 아니지 않는가라는 생각. 어, 좀 쓸만하면 그나마 그거라도 감사한데 아예 쓰, 쓰지 못하는 것들을 갖다 주는 그 마음의 태도는 과연 무엇일까 하는 생각을 하게 됩니다. 여러분, 어, 오늘 뭐 제가 교회 예배당에 관해서 말씀드리진 않겠습니다. 얼마 전에 그 교회 보수공사도 했고 뭐 지금 그 말씀드릴 이유는 하나도 없습니다. 그런데 여러분 중심에 과연 뭐가 자리 잡고 있는지 묻고 싶습니다. 여러분 중심이 어딘가? 교회 중심이 맞다면 <clears throat> 하나님 중심 맞고, 여러분 우선이 어디에, 우선순위가 어디에 있는가 한번 점검해 보시라는 것입니다. 그리스도가 성전이라 그랬어요. 여러분 마음속에 그리스도가 한쪽 구석에 방치되어 있지 않는가? 아니면 그리스도가 온전히 세워져 있는가? 과연 내 속에 중심이 그리스도가 맞고 그리스도가 우선, 우선이 맞는가? 한번 그것을 한번 점검해 보시라는 것입니다. 그것 되지 않으면 복 못 받습니다. 가끔 그리스도 중심으로 살아간다, 예수님 중심으로 살아가는 것은 예수님이 나를 힘들게 하는 것이고 내가 정말 고된 일이다라고 생각하는데 결코 그렇지 않습니다. 그리스도 중심으로 살아간다는 것은 고된 일이 아니라 복된 일입니다. 단적인 예를 들어볼까요? 교회가 세워진 나라들을 한번 가보십시오. 교회가 많이 세워진 나라들은 이상하게요, 그 나라가 되게 밝습니다. 그리고 복받았어요. 그리고 범죄가 적습니다. 근데 교회가 없는 북한 같은 그런 나라들이나 교회가 세워지지 않은 그런 동네나 그런 지역을 가보십시오. 분위기가 어둡습니다. 그리고 범죄가 만연하고요. 아주 거짓이 판을 칩니다. 그런 것 단적인 하나의 예만 봐도 과연 그리스도 중심으로 살아간다는 것이 얼마나 복된 일인가 하는 것을 우리가 알 수가 있습니다. 여러분 중심을 다시 예수님으로 잡으시고 여러분 우선순위를 다시 예수님으로, 여러분 심령 속에 다시 예수님으로 그렇게 회복할 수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오늘 본문을 또 볼까요? 십이 절부터 학개가 이런 말씀을 전하니까요. 십이 절에 보면 그 두 사람의 이름이 등장하죠. 스알디엘의 아들 스룹바벨과 여호사닥의 아들 대제사장 여호수아가 등장합니다. 자, 솔로몬 성전이 바벨론에 의해서 파괴되었습니다. 그리고 두 번째 세워진 성전의 이름을 뭐라고 한다고요? 네, 스룹바벨 성전이라고 합니다. 바로 이때 유대의 총독이었던 스룹바벨의 이름을 따서 스룹바벨 성전이라고 이야기하는데요. 이 총독이었던 스룹바벨과 대제사장 여호수아와 남은 모든 백성들이 학개 선지자의 말을 듣고 알겠습니다. 우리가 성전을 다시 짓, 짓겠습니다라고 이십사 일 만에 성전 공사를 다시 재개하게 되는데요. 그때 하나님께서 또 한 가지 말씀을 던져주시는데 십삼 절에 보면 학개가 하나님의 말씀을 받아서 이렇게 말씀하죠. 십삼 절 그 하반절에 보면 이르되 여호와가 말하노니 내가 너희와 함께 하노라. 하나님께서 내가 너희와 함께 한다. 이 딱 한마디를 던져주십니다. 이게 무슨 말인가 하면 성전 짓다가 우리가 안 그래도 숫자가 적은데 성전이 대공사를 하다가 대적들이 쳐들어오면 어떡하나. 그거 걱정하지 마라. 성전 짓는 비용 그것도 걱정하지 마라. 바사제국이 너희들을 이상하게 생각할까? 그것도 생각하지 마라. 걱정하지 마라. 내가 너희와 함께 내가 다 알아서 해주겠다라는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그래서 이제 하나님의 말씀을 받고 성전을 다시 짓기 시작하는데요. 여러분 오늘 말씀 일 장을 통해서 단 한 가지만 여러분 붙잡으시기 바랍니다. 여러분 우선순위가 예수 그리스도가 되셔서 다시 한번 여러분 삶에 복이 넘치는 그런 여러분 되시기를 바라고, 과연 여러분 삶을 한번 잘 살펴보시고 뭐가 잘못되었는지 그것을 바로 잡을 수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우리 속에 과연 주님이 중심이 맞는지, 주님이 과연 가장 우선순위가 맞는지 다시 한번 돌아봅니다. 성전을 방치해두고 자기들 삶에 빨랐던 그 유다 백성들의 삶은 하나님께서 그들이 수고한 것에도 불구하고 다 풀어버리시는 그러한 것을 우리가 말씀을 통해서 보게 되었습니다. 하나님, 주님 중심이 아니면서, 주님이 우선순위가 아니면서 내 삶에 복받기를 바라고 있는 나의 모습은 아닌지 다시 한번 돌아보고, 가장 내 마음속에 우선순위가 주님이 되게 하시고 내 마음속에 주님이 온전히 세워져 있는 복된 저희들 되게 하셔서 주님의 크신 복 받는 저희들 될 수 있도록 주님 도와주시옵소서. 사랑이 많으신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